오랜만에 왔어.
준아, 누나 지명 잡기가 너무 빡세잖아.
근데 간신히 뚫었네 누나.
그럼 그래서 누나 지금 너무 행복해.
아, 누나 여기 보톡스 나왔어?
어떻게 알았어?
티가 난다. 진짜 너무 어려 보인다.
몇 살 같은데?
스물한 살?
아, 너 초딩 같아 진짜.
아, 나 초딩 여기 아, 그 터치 티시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게 있었나?
이번에 새로 생겨가지고.
아, 그래. <laughs> 많이 터치해야 되겠네.
응, 응. 아, 누나 요즘 힘든 건 아니지?
아니야, 준아. 누나 알지?
응. 응, 마에 어, 누나 볼 꼬집는 티슈도 있어가지고.
응. 그래.
어, 왜냐면은 내가 메이크업도 하고 와가지고.
아우, 그치. 어우, 샵 갔다 왔는데.
오늘 어떻게 놀 거야?
오늘 누나 지금 신나니까 엄청 신나게 놀까?
끈적하게 놀아야지.
어, 그래, 우리 끈적하게 놀자.
응.
어, 우리 귀여운 준이 너뿐이야.
아, 잠깐만 누나 엉덩이 티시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래.
물가가 올랐어.
그렇지. 물가도 오르고 우리 준이는 프리미엄이니까.
아, 프리미엄이잖아.
아, 그래.
여기서 한번 할까?
너무 좋지.
몇 단계로 할까?
삼 단계?
삼 단계도 티씨가 붙는데 공짜로 해줄게. 누나 티씨 많이 썼으니까.
아, 그래.
응.
정말 고맙다.
응. 자.
<laughs> 그럼 이왕 하는 김에 진하게 한번 할까?
응. 누나 진하게는 티씨가 붙어.
<laughs> 아.